교관 제라드 한번 갈까? 스카디 쓸 수 있게끔 교관 제라드 한번 갑니다. 치명타 변이 좋지. 자, 1라운드는 좀비가 좋긴 한데 버티고 같은 경우는 위로 올라가서 막을 수 있으니까 인간 플레이로 한번 가볼게요. 얘들 일부러 좀비 될라 하네 지금. 딸핀데? 나이스. 한 마리 잡고 낙사시켜. 야, 좀비 왜 이렇게 높냐 점프력이? 아, 지금 그거라 그렇네, 부활. 야, 이거 진짜 이거, 야, 인간이 뭐 어떻게 막을 수가 없다니까. 야, 자샤스로 이 좀비들 어떻게 막아? 그 손해라니깐 인간 플레이가? 야, 지금 좀비 하는 게 이득이야 지금은. 나도 그냥 좀비에 몰라 칼빵하고 뒤질래. 오케이, 차라리 뒤지는 게 나아. 한 마리씩 잡아. 야, 뭐야, 나 체력 왜 개피 됐어? 야, 봐봐. 야, 맞으니까 지금 레벨 갑자기 4 됐잖아. 이게 좀비가 백방 이득이라니까? 씨, 이거 가성비가 미쳤어. 좀비 가성비가. 야, MP5 들어볼게. 오랜만에다가. 오랜만에 MP5. 위치를 좀 여기 위치 잡아보자 한번. 요런 데쯤에. 와, 수통. 야, 수호의 구멍 이 새끼 닉네임 뭐야? 야, 닉네임부터 이 새끼 저격이야. 다 죽어! MP5는 좀 먹힐게 아마. 오, 야, 오, 경치 좋아요. 야, 근데 여기다가 조폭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좀 안전하게 가자. 오케이. 야, MP5부터는 좀 막을 거야 아마. 막다가 수 틀리면은 그냥 학살 꽂으러 가자고. MP5 진짜 오랜만에 들어 이거. 와, 이카로스 벌써 떴어? 뭐야, 수류탄 어디서 났어? 와, RPG가 또 먹히네 여기서. 야, 오랜만에 MP5 맛깔납니다. 야, 이거 탄생 있어야겠다. 야, 총알 없다. 나이스! 야, 위에 뚫린다. 후장. 오케이! 이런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오케이, 야, 이 정도 맛있어. 이 정도 맛있어. 야, 이거, 야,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지, 그치?
야, 인간 플레이가 좀 되네. 라운드, 레벨 10 좋고. 11레벨, 11레벨. 브디, 아, 야, 오랜만에, 야, 브디 가자, 그래야. 오랜만에 브디 옛 감성 갑니다, 이거, 오케이. 나와, 나와! 나와! 나 지금 뭐 본 거 같은데, 여기서? 기분 탓이냐? 아, 떨어졌어. 크레마 뒤져, 씨. 야, 다시 올라가, speed parts. 야, 스태퍼, 스태퍼! 스태퍼 막아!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가 더 낫겠다, 자리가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한번 위치를. 아니, 이 자리 있다. 아, 이 자리 경치는 좋은데. 어? 잠시만, 저기. 아, 야, 이 자리 좋다, 이 자리 좋다. 느낌 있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이 자리 느낌 있어. 두두 좀비 힐링 캔슬의 맛을 보여주자고. 야, 데미지 잘 뜬다. 카르마 버려. 나이스! 아, 확실히 버티고는 인간이 유리해. 와, 데미지 개 좋아. 야, 확실히 스태프로 좀 단단하네, 아직. 그리피스나 들어보자, 오랜만에 한번 나가. 아, 숙주! A모드로 한번 갈겨보자. 와, 야, 2000 뜨는데, 막? 야, 이거 잘 먹힌다. 아, 카르마 따야지. 뜯어봐. 트리. 뭐야, 이상한 개총이 나왔어. 메럿 밀라. 오케이, 완벽해. 야, 무적 봐, 무적, 무적.
아, 이거 감염 안 되는데 내가 좀비 한번 해줘? 야, 좀비 한번 해줄게. 아, 노잼이야 진짜. 나 적응력 있지? 나 접감인데 이거 감염 될라나? 맞아, 감염해줄게. 아, 뭐야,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 씨발. 나이스! 오리발로 기어갔다가 다시 튀어나오고 다시 chaser. 야, 그러고 보니까 나 진짜 접감이었는데 왜 못 잡았냐 아까? 내가 탈게. 야, 일로와! 일로와! 야, 바로 좀비 만들어줬죠 제가. 오랜만에 궁니를 한번 들어볼까? 아, 야, 총알이 적은데? 영웅이다! 가자! 야, 착한 일 했더니 복 받는다, 야! 야, 좀비들아! 제대로 감염해! 좀비 잘한다! 야, 메론이 낫겠는데? 야, 맛있다! 메론이 낫겠다. 존나봐, 미리 한번 빼자. 모든 변이 활성화. 이러면 데미지 엄청나죠? 야, 보급이 안 나와. 야, 단판에 영웅 또 써야지. 야, 자꾸 나만 쫓아오는 새끼 뭐냐?
오, 맛있어요. 야, 피 또 찼다 이거. 아, 이거 변이, 야, 괜히 썼다 카르마. 야, 이거 카르마만 더 쓰면 피 무한된다길래, 피 또 찬다길래 써봤는데, 야, 카르마 날렸다 이거 쓰면 어떡하냐? 영웅인 상태에서 영웅변이 쓰면은 체력 찬다 해서 체력은 채우는데 구석에 몰려서 뒤졌어. 아. 한 마리 잡고, 두 마리 잡고, 다시 소 좀 바꿔주고. 이번에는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가 볼까? 너무 깊숙하게 갔는데? 너무 깊숙하게 갔다. 아예 애들이 없네 아예. 야, 이 새끼 무적 쓰는데 카르마 쓰는데 이 새끼 이거? 와, 헤비 좀비를 다 죽여버리러 갈게. 헤비 좀비에다가 상태 이상 면역 4초짜리 써가지고 이카로스로 들어가잖아? 이 인간들 아무것도 못해. 함정 하나 깔고 카르마 썼어. 야, 이거 개사기인데? 미친 거 아니야? 야, 카르마 개사기야 이거. 야, 역시 마지막 라운드에는 좀비 카르마 써버리니까 감염 잘 되네. 미쳤는데 이거? 야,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제일 어려운데 게임이? 야, 근데 이거는 인정. 이거 괜찮다. 원래 마지막 라운드 노잼의 산물이었거든요? 이거는 잘한 것 같다. 마지막 라운드 활기차게 하기 위한 이런 패치 좋지.